안녕하세요. 하몽입니다.
몽이.
네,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, 포토북 앨범 개인 프로젝트로 했던 앨범 포토북 만드는 과정이랑 가내 수공업의 과정을 어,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어요. 지금은 지금 현재 시각은 새벽 두 시 십육 분입니다. 지금 이렇게 두 장을 인쇄를 했어요. 네, 그런 다음 잘라줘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선이 바깥으로 나 있는데 이 선에 자를 대고 맞춰가지고 자르겠습니다. 어? 네, 이렇게 지금 다 잘랐어요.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제 이거를 순서에 맞게 배열한 다음에 여기 반을 접어서 제본을 할 거예요. 이렇게 다 접으면은 이제 제본 스테이플러로 쿡쿡 제본을 해줄 건데 이거를 맞춰서 맞춰서 여기 접은 거 보면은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. 이걸 또 칼로 다듬어줘야 돼요. 완성! 어, 이게 쉬워 보일지 몰라도 생각보다 막 칼질하고 하는 게 어려워갖고 같은 행동을 계속 반복하려니까 너무 힘들었어요, 이게. 그래서 진짜 백 퍼센트 가내수공업이라서 부족한 점도 많았겠지만 그런 점은 어, 너그럽게 넘어가 주시고 하모니의 포토북 만들기 였습니다.
수고 많으셨습니다, 모두들.
수고하셨어요.